귀 오랜만이구나. 공사가 다망하여 그간 가문의 대소사를 돌보지 못해 유감인 바. 가을 대명절을 맞아 온 가족의 이름하여 제1회
축제? 온 가족이 뭐? 이 양반 드디어 갈 때가 되셨나?
<laughs> 무슨 꿍꿍인진 모르겠지만 어울려드리죠. 아버님.
원하는 거라면 그 무엇이든. 그럼 곧 만나자. 이름조차 다 알 수 없는 내 아들 딸들아.
어, 개탕. 당분간 어딜 좀 다녀와야 해서 그동안 라헬을 잘 부탁한다.
아, 저도 내일부터 아르바이트가 있는데요. 미카엘 씨에게 부탁해 보시죠. 그나저나 어딜 가시나요? AA가 없으면 아지트가 허전할 텐데요, 꼭.
팀원들에게 전해줘. 다시 돌아올 땐 쿤의 가주가 되어 있을 거라고.
어서 오세요. 쿤 가문 대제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넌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.
투잡이에요. 오늘은 제전 도우미.
제전 도우미? 별 시답잖은 게 다 있군.
물 들어올 때 노 저어야죠. 식가문 아르바이트가 또 무지 쏠쏠하거든요. 제전장에 들어가면 다른 반가운 얼굴도 만나실 수 있어요. 다 저 같은 하이에나들이랍니다. 그럼 어디 보자. 아게로님, 초대장 확인되었고요. 입장 후엔 개인적인 등대 이용과 통신이 일절 금지되며 내부의 모든 상황은 비밀로 통제. 젠장, 대본을 못 외우겠어. 에라 모르겠다. 아무튼 즐겨주세요.
어이, 동생!
뭐야 이 불길한 기운은.
야, 동생! 어떻게 이렇게 만나지? 그동안 잘 지냈어?
그때 그 사이코잖아. 너도 초대받고 온 건가?
물론이지. 원래 유산 상속할 때가 되면 집 나간 자식이 제일 먼저 돌아오는 법이잖아?
꿈깨. 내가 가주가 되면 너한테 한 푼도 안 줄 거야.
세상에 가주가 되겠다고? 역시 그릇이 남다르다니까. 결심했다. 이제부터 전적으로 널 지지하마.
갑자기 뭔 헛소리.
이 오빠야? 아까 말한 물주가?
응?
그쪽 형님께서 신년운, 건강운, 금전운, 연애운, 그리고 오늘의 운세까지 종합 세트로 봐놓고서 아직도 값을 안 치르셨거든? 복채로 10장만 줘.
뭔 개소리를 하는 거야? 내가 왜?
형제끼리 네 돈 내 돈이 어딨다고. 그러지 말고 한 번만 도와줘, 동생.
형제는 무슨 놈의 형제? 난 너 같은 형 둔 적 없어.
가문 대제전이잖냐. 여기 개나 소나 다 한 핏줄이지 뭐.
그 개랑 소랑은 형제를 해도 너랑은 안 한다니까?
저기, 그러지 말고 물주님, 내가 그쪽 점괘도 봐주면 돈 줄래? 저 요상하게 생긴 문 있잖아. 물주 오빠, 저 안에 들어가면 죽어. 등 뒤에서 비수가 꽂힐 거래. 나의 신께서 방금 계시를 줬거든.
오, 나도 방금 가방한테 캐시를 받았는데 넌 장사를 접는 게 좋다네. 네 신이 돌팔이라 딱 굶어 죽을 팔자라더군.
아그니스는 잊지 않는다. 이건 그쪽이 살아생전 마지막으로 들을 말. 어때? 마음이 좀 바뀌어. 다음 계시도 들어볼래?
고마워, 동생. 내가 평생 감사하면서 살게.
그러니까 넌 게임 때문에 돈이 필요해서 여길 왔다는 거야?
아니, 난 진짜 억울해. 700연 가차를 했는데도 픽업 캐릭터가 안 나왔다. 그걸 못 뽑으면 연합 랭킹이 밀리는데 어떡해? 근데 마침 좋은 조건에 돈을 빌려주겠다는 곳이 있어서 가능한 만큼 땡겨달라고 했지. 러커 앤 캐시였나? 대충 그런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. 아무튼 빚 때문에 오락실도 담보로 잡힌 끔찍한 상황이다. 이해가 됐으면 좋겠구나, 동생.
이딴 게 진짜 나랑 같은 핏줄이라고?
뭐, 널 지지하겠다는 건 진심이야. 아까 네가 복채로 보여준 우애의 감동에서 말이야. 넌 아주 좋은 호구, 아니 동생이니까. 네가 우승할 수 있도록 도와주지. 그런 의미에서 저 문, 점쟁이 말대로 진짜 좀 이상하단 말이지. 근처에만 가면 게임패드가 먹통이 돼. 주변에 결계 같은 에너지도 느껴지고. 너도 가서 확인해봐.
형씨, 뭐 하나만 묻지. 혹시 이렇게 생긴 쥐새끼 못 봤나? 우리 돈을 갈취하고 잠적해버린 놈이거든. 찾아준다면 톡톡히 살해하겠어.
동생, 호구인 줄은 알았지만 사례금까지 포기하고 의리를 지키다니 난 정말 감동했다. 근데 미안, 이미 잡혀버렸어.
뭐야 이 자식. 너도 한 패였냐?
좋아, 우리 고객님들. 사이좋게 안구도 장기도 예쁘게 만들어 드릴게.